야, 짜증나게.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넌 저주받았다.
퍼스트 블러드.
나 풀 다 썼다.
다른 곳에서 우릴 부르는구나.
안 가져도 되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진짜. <laughs> 미친 것들 진짜.
등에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
유성애쉬 저거 개쓰레기인데 왜 했지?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우릴 피할 순 없을 거다. 우연 따윈 믿지 않는다. 신념이 우리를
불츠에 삐져가지고 애쉬가 뭐라고 하니까 삐져가지고 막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잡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안 되려나?
배신자들! 우리에게 휴식은 없다. 우리가 필요한 곳 어디든 간다.
와, 개판 됐네.
피 흘려라 배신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식은 없다.
포위시작 켰다. 불츠. 불츠 1렙.
하나였지.
어? 잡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죽었고요. 잘 가시고요. 대포! 안돼! 대포야 죽지마! 이런 씨.
기억해내야만 한다.
아, 대포 먹으려고 바로 뺐는데 안되네.
종지부를 찍어.
이번 라인 밀고 집 갔다 오자. 아, 빌지 나온다.
끝이다. 우리의 고통이 곧 진실이다.
라인 쭉 밀어놓고. 오케이. 집 갔다 오자. 노 플로밍고 안녕하세요. 칼리스타도 원딜이잖아요. 칼리스타도 원딜 아니겠습니까? 아, 칼리스타가 너무 많이 한다 이런 뜻이죠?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뭘 가냐? 청갑 갑니다. 청갑.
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
예, 청갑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 귀환했을 때 청갑을 사는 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라인전 할 때 진짜 개꿀. 예, 지금 방어력이 진짜 없거든요, 지금. 고정 방론이 없어진 이 시대에 이 청갑옷은 개꿀템입니다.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개꿀템. 또 불치 없어졌다고 핑 찍어주고, 불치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유령 한번 보내보고, 없으니까 와드 받고.
항상 주시해주지.
내가 볼 때 이 유령 이제 지우러 간다. 가라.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슈큐? 맞출 수 있나요? 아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영님 안녕하세요. 오, 아픈데?
우리가 곧 복수다.
아깝다, 핑와. 괜찮아. 와, 자르반, 오, 풀 잘 썼다. 너 풀 그거 좀 늦었으면 바로 죽는 거였는데.
모든 일에 결과가 따른다.
아마 우리 레드 먹으러 간 것 같다.
녀석들은 유죄다.
올라가주자, 레드. 아, 잠깐만, 이거 됐다, 늦었다.
우리 모든 곳에 존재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내가 풀 써가지고 한번 조져볼까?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 법.
아, 이거 게임이 좀 정상적이지 않은 판이라 가지고.
고통에 몸부림치게 해주지.
해봐라. 목적 앞에
애쉬 먼저. 아, 더블 킬 개오바야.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씨. 아, 트위치가 저걸 다 킬딸 쳐버리네. 아, CS도 안 먹어져. 어이가 없어서. 집 갔다가 템 사와서 용 가자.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가자. 불용인데 먹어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오른 정글을 했었다고요? 아, 했었던 적, 1게임에서 했었던 적 있는 것 같아요.
믿었었다.
궁 겁나 내가 못 썼던 것 같은데. 오른 해가지고 개똥 쌌던 것 같은데. 쥐도 새도 모르게.
우연 따윈 믿지 않는다.
용쳐? 나 궁극기 있어가지고 이거 애들 오면 나 바로 궁 써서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쪼이 안 와주면 못 먹는다 이거. 야, 에이씨. 도망쳐! 도망쳐! 야, 글로 도망쳐. 너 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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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글로 도망쳐 죽는데 왜 나한테 랜턴까지 줬어? 어? 글로 가면 죽는다니까? 아, 니가 랜턴 주니까 탄 거지. 야, 이 미친. 너랑 나랑 같이 그냥 내려오면 되지. 너 왜 올라가? 살 수 있는데. 애쉬 못 컸잖아. 템 없잖아. 아하, 씨. 달립 안녕하세요. 난 튀고 있었어.
이미 결정됐다.
됐어?
시작한 일은
하, 나 모랑 나왔으니까 조져보자.
우리에게 자비란 없.
이렇게 갔다가 한번 딱 털어주고 여기서 전멸!
등에 등을 맞대고
미친 자르반. 아, 짜증나. 저 또라이 같은 놈.
우리의 눈이 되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반 돌아서 또 올 것 같은데? 안 올려나?
난
나 궁 없다. 20초. 나 궁 20초 남았어. 허허, 자르반 옆구리에서 치고 들어오면 조금 위협적이다 이거. 오케이, 자르반 mid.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어리석음을 자태라.
하...
다른 곳에서 우리를 부르는구나.
W 빠졌고. 아, 이거 애쉬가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일 텐데. 각 나왔다. 아, 나 힐 있는데 그냥 계속 맞지.
적 더블 킬.
에이, 뭐야 개오바야. 네가 타워 맞아줘야지. 나 힐 있는데. 네가 뒤로 빼니까 내가 앞으로 못 가잖아.
모든 일에 결과가 따르는 법.
너 죽고 애쉬 죽이면 타워 밀 수 있었는데? 그런 게 더 이득이지.
당했습니다.
Q 안 맞았을걸?
심판을 받아라. 우린
소연님 안녕하세요. 나 궁 없다. 그거 들어가지 마. 타워 밀 거야.
한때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우린 하나였지.
아, 트위치가 바로 와줘서 다행이네. 저 한 1년? 1년 된 것 같은데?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었다.
1년 안 됐나? 아, 1년 안 됐나 보다. 헤이!
우리의 창이 널 찾아내고 말 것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었어!
더블 킬.
젠장. 풍현님 안녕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금 듀오 중이라서 등급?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이거 티어. 이거 티어 플레 4. 이거 플레 4입니다.
우리의 증오는 널 처단하마.
나 가고 있어. 나 궁 있다. 빼봐.
우리가 필요한 어디든 간다.
아, 게임이 개판이요 아주. 용 15초. 야, 이거 봇 밀고 용 먹자. 카사데 오케이. 와도 돼. 나 궁 있어.
우리에게 휴식은
타워 밀고. 밀 수 있을까 타워? 아, 해, 못 밀겠네.
후회해도 소용없다.
나 힐 있다. 힐이랑 궁 다 있으니까 싸우자 이거.
포탑을
아우 아까워. 까비.
템이 되었어.
아군이
죽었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었고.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더블 킬.
나도 죽었고. 죽기 전에 CS 하나라도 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룬 사고 신발 삽시다. 하, 지금 AP 케넨 그리고 AP 암살자 카사딘 잘 컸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르반이 탱 자르반이기 때문에 신발은 마저신 갑니다. 마저신 가고 이거는 수호천사가한테 쓰죠.
행동 개시.
애들아 용 먹어야 되는데, 애들아 용 먹자. 우쭈쭈쭈. 트위치야 용 먹어야 돼. 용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신념이
팀 조합이요? 아, 이상해요. 좀 이상하죠? 상대팀 애들이 정상이 아니야. 특히 불츠. 킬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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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먹었고 와드하고.
그게 우리
아까비. 그냥 바로 용 쳐야 될 것 같긴. 와씨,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와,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을 것 같은데 이거 트위치가?
Triple kill.
우와, 카사디 이렇게 잘 컸었어? 야, 몰랐다. 야, 미안해. 와, 카사디 미쳤네 데미지. 와, 와, 어마어마하네. 리치베인 딜까지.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카사디님을 내가 뭐 알아보질 못했구만. 저렇게 센지 몰랐다. 레드 먹고 용 먹고 전령은 안되고 바론 한번 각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모든 것을
카사딘들이 좀 미친 것 같아. 잘 컸어? 깜짝 놀랐어.
증오를 느껴라.
되었습니다.
용은 줘야겠네. 나 궁 있다.
우린 목적 앞에
잠깐만 이거.
넌 이미 죽어있다.
와, 잠깐만, 내가 끌렸어?
적을
아, 개빡쳐. 아래 케넨보다 불차한테 끌렸어. 아, 씨. 정신없다. 롤 너무 많이 했다 오늘. 집중력 흐트러졌다.
나 오늘 오후 2시. 2시부터 6시까지 한 다음에 6시, 7시 반인가? 8시부터 지금까지 또 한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꽤 많이 했어. 아, 평타! 오케이. 탈진 걸려가지고 답이 없는데 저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 지금 게임이 개판이야 이거. 애들 막 중구난방으로 싸우고 있어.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딸 오졌고요.
고통에 몸부림치게 해주마.
빼! 끌리겠다. 빼고 바론? 바론 한번, 아, 바론 try 하고 싶은데 안 되려나? 케넨 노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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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아하! 아까워. 바론, 야 바론 가자. 이거 쓰레쉬가 몸빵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없다.
나의 뽑아찍기를 강타보다 세지. 야, 뽑아찍기 딱 피 1000. 잘가. 미쳐가지고 아주 그냥. 1+1이니?
학살 중입니다.
아주 1+1이야? 어디서 감히 칼리스타가 때리고 있는데 그걸 들어와서 스틸하려고 그래? 꼭 저렇게 남의 거를 탐하다가 죽는 애들이 있어. 성경도 안 봤나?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이 성경이 그 오른발들이 좀 있어요. 딱 보면 2000년 전에 예수란 존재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거를 이제 정립한 게 성경이죠. 신약 성경. 나 궁 없다. 싸우면 안 돼. 너 들어가면 죽는다 그거. 나 궁 10초. 저게 연운 애쉬가 좋아 보이잖아. 저게 좋아 보이는데 개쓰레기예요. 나 궁 있어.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
연운 애쉬가 W 견제만 좋지 평타딜이 쓰레기예요, 쓰레기. 애쉬의 존재 의미는, 원딜은 평타 데미지를 잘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뒤에 카사딘.
고통이 곧 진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불치야, 넌 진짜
처치했습니다.
야, 어쩜 그렇게 그랩을 참 못쓰니? 이게 롤을 좀 많이 하다. 야, 잠깐, 야, 미니언. 야, 이 미친.
정신
야, 진짜 저 누구 마음대로 미니언 밀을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가지고. 아, 미니언 죽어가지고 타워를 못 밀잖아. 아니야, 아니야. 너무 아프다, 타워. 타워 데미지 너무 아프다. 미니언 끌고 와야 돼, 이거.
배신의 상처는 수 없다.
왜 지랄이야, 쟤는. 미니언 끌고 오겠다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하지만 쟤네들을 다 버려야겠어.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이제 여기서 무슨 템을 가야 되냐? 수은 갑니다, 수은. 이거 갖다 팔고 수은. 상대 AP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고 CC기도 꽤 세기 때문에 수은 가줘야 돼요.
우리가 필요한 곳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까지 줍시다. 괜히 나갔다가 죽지 말고. 이거 이기려면 쓰레쉬 있어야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눈이 되어라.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허허.
항상 주시해.
야, 불치야, 진짜 너는 그래 뻔히 보인다, 야.
나 궁 있다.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쉬야, 적당히 해라. 죽는다. 불용 먹자, 불용. 근데 top이 털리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기억해내야만 한다.
어? 대박. 잘 걸었다. 아, 나 못 넘어가. 오케이. 잘랐고 용 먹어주고, 그 다음에 본라인 밀까?
우리의 생명들을 위해 희생해라.
본라인 딱 밀어주면 좋을 것 같아. 될 것 같아. 어? 걸려? 건방진 녀석들. 야, 진짜 싸움 개판 아닙니까 지금 이거? 야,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싸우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근데 개판도 이런 개판이었을 수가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겠는데 이거? 야, 그대로 밀자 이거. 드레이븐 데미지 세가지고 끝낼 수 있겠다. Airborne 안 당해. 아, 아깝다. 막타 치려고 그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가, 야, 없겠는데? 빼라. 이거 안 되겠다. 미니언 없어도 안 된다, 안 된다. 피도 없고. 정비하고 바론 가자, 바론. 빼. 나 궁 있어. 안심해. 사형 선고. 아이고, 까비. 쭉 빼라. 가자.
목적 앞에 당당하다.
야, 진짜 그랩은 진짜, 야, 어쩜 저렇게 못할 수가 있지? 문제 있어. 아, 근데 이거 좀 안 좋은데.
결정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야, 나도 킬 좀. 이 미친 트위치 더럽게 잘 커가지고. 야, 나도 잘 컸는데 트위치도 킬 장난 아니게 많이 먹었네. 나도 좀 컸다고 생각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났니? 카사리 나 죽일 것 같은데 이거? 나와서? 오케이, 됐다. 살았다. 아, 소연님 감사합니다. 구독 고마워요. 오케이, 이겼다.